롱리와의 끊임없는 체술 수련, 거기다가 2배 이벤트까지 결국 300D에 도달했다. 이번에는 꼭 UD에 도전해버리고 말겠어. 3대 능력치가 전부 다 100D가 됐으면은, 와, 키신 이거 대체 몇 달이나 한 거야. 이제는 천사야? 최종 등급? 됐어 됐어. 오, 엔젤 됐다. 잠깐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이거 이제 엄청 올라갈 텐데. 이제 칼도 100D를 좀 찍어줘야 되겠지? 18QD로는 어림도 없어. 됐다. 보자, 수련지역 새로 나온 데가 없나? 어? 잠깐만, 100D 수련지역이 새로 생겼어? 이럴수가. 새로운 수련 장소까지 찾으면은 진짜 UD가 코앞이야. 어? 잠깐만, 바다 위에 웬 네모가? 포네그리프? 해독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 수련까지 할 수 있는 거야? 어? 여기도 뭐 있다. Infinite Void? 뭐야, 완전히 새카매. 뭐지? 잠깐만, 우주공간으로 넘어온 건가? 이거 뭐야, 행성에서 수련하는 거야 이제? 잠깐만, 내구가 이제 한 번에 N단위가 떠버려. 잠깐만, 한 군데 더 있을 텐데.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잠깐만, 얘 엘렌 아니야? 그러면 아빠가 숨겨둔 바로 그 비밀 장소? 오, 들어왔어. 지하 베이스까지 반영해놨는데? 에르디아의 과거를 파헤치면서 꼭 UD를 달성해버리고 말겠어.
5주 뒤.
이 공허 속의 공간에서 드디어 UD에 가까워졌어. 애니 체육관의 정상을 위해 조금만 더 수련하면 돼. 9999라니, 결국에는 여기까지 와버렸어.
기노스 저거 사칭인 걸까 찐인 걸까?
공허 속에서 너무 오래 살았더니 찐이랑 짭도 헷갈려 하는구만. 괜찮아. 더 이상 찐과 짭의 경계는 없다. 모든 건 UD로 통일된다. 어? 브레싱 소드 아이들 이거 복구된 건가? 어? 오, 이거 패치됐네? 기니츠 UD에 도전한다. 오, 됐다 됐다! 오! 드디어 UD를 찍어버렸어. 잠깐만, D에서 찍는데 몇 달이 걸린 거야 도대체. 좋았어. 챕터 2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에파지구는 내가 지켜내겠어.
응, 다음 기회에.
2달 뒤.
그간 또 새로 나온 게 없나? 이거 무슨 게임이야? 처음 보는 건데? 어? 잠깐만, 이거 에파야? 몇 달 동안 잠잠하다가 드디어? 잠깐만, 벌써 뭐 new가 생겼어. 이거는 1일 접속 보상인가? 오, 스페셜? 오, 1퀘도 일단 업그레이드 된 데다가 설마 챔피언이? 어? 이거 뭐야? 렌고쿠? 잠깐만, 올스타에만 있던 게 드디어? 검이 105가 넘어. 어, 잠깐만, 뭐, 잠깐만. 이벤트 10배? 검 퀘스트가 조금 남았을 텐데. 오, 이거 깼네? 드디어 깼어.
어둠을 조종하는 검을 얻었어.
암흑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근데 뭐가 또 나왔다. 클로버 소드? 잠깐만, 일단 블랙 카타나부터.
이건 누구 칼이지? 오, 검은색 이펙트. 소드가 드디어 에디 넘었어. 10배인 틈을 타서 클로버까지 풀어버리는 거야. 뭔가 엄청난 것들이 많이 나왔어. 오? 챕터 2? 잠깐만, 챕터 2 드디어 풀렸어? 거기다가? 오, 이거는 뭐 룰렛인가? 돌려! 오, 가다 가다 간다. 이럴수가 뭐 룰렛까지 나왔네? 이거 업데이트 소식을 듣고 친구들이 엄청나게 몰려왔어.
용용열매 룰렛으로만 나와요.
거기에 있던 거 아니야? 이럴수가. 오, 뭐야, 저거! 잠깐만, 이거 킹피스 아닌데? 1등인 킹피스를 밀어냈던 게 용용 때문인가? 안돼, 바로 뽑아야 돼. 티켓 다 질러버리겠어. 스사도우는 필요 없어. 용용으로 간다. 잠깐만, 티켓 3개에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아카자가 정말 어려워요.
도깨비도 나온 거야? 왜 이렇게 업데이트가 늦었나 했더니 늦을 때마다 엄청난 걸 가지고 오는구만. 안돼, 복권 사다가 돈을 다 날려버렸어. 어? 로블에 네이버 페이까지 생겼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뭐 더 질러버리는 수밖에. 오, 나왔다! UGO? 와, 0.3%. 잠깐만, 제일 희귀한 거 아닌가? 어? 잠깐만. 아, 렌고쿠는 힘이고 얘는 방어야. 아, 바로 현질도 못 참지. 오, 나왔다! 이거! 신입생이 깜짝 놀랐구만. 이제 피존 정도로는 만족 못하겠어. 오! 킹피스 안에 나는 애파에서도 용용을 쓸 수 있지. X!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전체 공격인가? 용용 X. 오, 브레스! 오, 가자! 세! 오! 근데 쿨 타임이 너무 긴데? 잠깐만, 이거 변신 풀고도 쓸 수 있나? 아, 이거는 질주하는 건가? X! 오! 잠깐만, 근데 이거 킹피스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 오! 스킬 하나하나 퀄리티는 킹피를 따라올 수 없구만. 하지만 나는 에파 유디기노스다! 뭐야 그 삼중나스. 오!
공격 당하면 10% 확률로 청장미검으로 공격해요.
그동안 모아놨던 거 여기도 또 좀 써야 되겠는데? 와, 든든하게 모였구만. 0.3도 그렇게 안 나왔는데 얘는 0.1이잖아. 거기다 0.03 이거는 뭐지? 오! 아, 이타치. 결국 이거 하나냐? 이럴 수가. 뭐가 더 나온 게 있나? 어? 어? 이거 뭐가 좀 바뀌었는데? 잠깐만, 원래 비루스랑 있던 데 아니야 여기가? 템플 같은 거에? 어? 렌고쿠? 굳이 챔피언으로 안 뽑아도 여기 있었잖아.
근데 이거는 뭐지? 아, 잠깐만, 설마 그러면은 귀멸의 칼날 스토리 나온 거 아니야? 렌고쿠야, 무슨 일이야? 뭐야, 아직 배가 고파서 말을 안 해주는 건가? 천국의 코어를? 이거 뭔가 이스터 때랑 느낌이 비슷한데? 아, 원래 스토리 1은 저기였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건가? 그러면 1에서부터 또 이어지는 건가? 얘네 아직 다 있어? <laughs> 여기 있네.
지금까지 해온 모든 것들이 우릴 여기까지 오게 했어. 그 포탈 반대편엔 위험한 적이 있어. 각오해. 어려울지도 몰라.
뭐야, 퀘스트가 뭐 또 있는데? 어, 뭐 또 있다. Ultimate Shield? 차크라에 뭐가 엄청 많아. 안되겠다, 빨리 가자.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원래 스페셜로 풀었던 거 아닌가? 이게 새로 나온 거야? 백타소드? 오, 바뀌었어 이거. Z. 오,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원래도 이펙트 역대급이었는데? 이 새로운 기술이 더 생겼어. 에싸! 켜라! 오, 이거 범위 엄청 넓은 것 같은데? 우와. 어? 오, 너도 있어? 기야.
응, 청장미검.
세! 오, 요거는 딴 데다 쓸 수 있다. 오, 이거 뭐야? 흔함 수준인데 능력치가 장난이 아니야. 가다! 세! 후아! 과과과과과. 오, 이거 좋은데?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괜찮은 느낌이군. 하지만 더 좋은 걸 받아야겠어. 블랙 소드맨? 좋다! 오, 이거는 무슨 방어막 같은 느낌이야. 엑사! 오, 즉발? 오, 야, 연타로 막 터진다. 원래 화려한 이펙트 때문에 항상 느렸는데. 오, 야, 즉발, 즉발. 오, 잠깐만, 뭐야? 아니, 이 녀석은? 내 다음 상대가 왜 로블에서 알짱거리고 있는 거지?
찌님.
아니, 루브짭이 나에게 찐을 언급해? 안 되겠구만, 씨! 오, 아, 이게 아까 그거구나. 이럴 수가. <laughs> 난도질 해버려. 지금이다, 씨! 가다! 라라라라라. 오, 발동이 느려. 안 되겠어. 오, 뭐야, 바로 나왔어. 시간의 검, 이것이다. 오, 이거 뭐야? 오, 아, 이렇게 딱 한 번만 쓰는 건가, 이거는? X. 오, 시간의, 오, 뛰어올라서? 아까 블랙은 즉발이었는데 뛰어오른 다음에 0.3짜리 맞아? C가 괜찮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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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야 이거 뭐 사라졌어. 오, 이거 뭐야, 뭐 시커매진다.
과거의 모습을 공격하면 현재의 상대가 공격받아요.
도망을 가더라도 이거를 딱 때려버리면은 본체가 터지는 거구나.
기리님 던전 나왔어요.
여기 드디어 열렸다. 오, 던전 1? 엄청난 스케일이야. 이건 뭐 크리스탈인가? 오, 뭐 있다. 오, 뭐야 이거? 오, 괴물들이 따라온다. 아, 리셋되는 건가? 잠깐만, 간다! 점프하고 보스전처럼 이렇게 하면, 와, 뭐 엄청 많이 밑에 다녀. 뭐야 얘네? 근데 요 꼼수는 아직까지 통하는구만. 조금만 더 높게 점프할 수 있으면은 뭔가 좀 더 안정적일 것 같긴 한데. 아하, 요렇게 하면 되겠구만.
나머지 잡몹들은 생략.
열렸다. 오, 뭐 나왔어? 뭐야? 오, 잠깐만. 뭐 공격하는 건가? 야, 뭐야? 오, 뭐야 이거 엄청 큰데? 아, 미노타 얘기한 게 얘인가? 오, 뭐 칼이 떨어져 중간에. 장난 아니야. 잠깐 어떻게 때려야 되지? 아, 요걸로 원거리로 이렇게? 일단 도망다니면서 싸울 순 있겠는데? 팔을 길게 들면은 저 칼이 떨어지는 거고, 저거는 근거리. 잠깐만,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 안 되겠다, 가자! 뭐야, 바로 맞는데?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떨어져 도망가. 그냥 hit and run으로 가자고. 위험해. 와, 꼼수가 안 통하네. 이거 직발로 다 세팅을 해야겠는데? 그래서 요거랑 쓸만한 건 다 가져왔다. 직발로 참교육해주겠어. 오, 쭉쭉 깎이는데? 뭐야, 진작에 이렇게 할걸. 뭔가 낯이 익다 했더니 얼마 전에 봤던 그 녀석이랑 뭔가 생긴 게 비슷해. 이런 식으로 나에게 복수하는 거냐? 하지만 쉽게 당하지 않아. 라스트, 넌 끝이다! 잡았어! 이번에 진짜 잡은 거지? 한 번에 주는 거 아니었어? 오, 떴다! 와, 뜨기는 뜨는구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저거 왜 없지? 이것도 퀘스트 깨야 되나 설마? 잠깐만, 다른 퀘가 또 있었어. 아르민? 오, 여기 있다.
놀라워. 글리마이즈를 단독으로 쓰러뜨렸어. 넌 이제 바람의 상처를 쓸 수 있어.
오, 아, 검 스킬이었어? 아, 오, 아르민이 스킬 되게 많이 주네. 뭐야, 나도 좀 쓰자고. Q 가다! 찍어버려! 지금이야! 그라! 뭐야, 아, 뭐야, 내가 쓴 줄 알았잖아. 오, 뭐야 이거? 주먹들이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데? 오, 뭐야? 잠깐만, 갑자기 우주로도 나왔는데? 뭐야. 잠깐만, 미노타우로스가 왜 여기서 나오지? 아까 그게 미노타 스킬이야 그러면은? 퀘스트나 부지런히 깨야지 안 되겠어. 오, 스킬 떴다! 와, 저번에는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번에는 한 번에 바로 뜨네. 지옥의 fireball. 아, 요게 얘 거야? 아, 근데 엄청 모아야 되는데? 이파라 fireball! 오, 모으는 모션까지 있다.
다 깼어.
인페르노를 쓰러뜨리긴 했지만 이제 시작인 것 같아. 최선을 다해서 조사하곤 있지만 이 소란이 어디서 시작된 건지 역시 모르겠어. 근데 인페르노는 엄청 높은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었어. 통제 불능이었던 것 같아. 누군가 조종하고 있는 게 아닐까?
오, 이거 뭐야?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걸로 부족했다면 내가 직접 할 거다. 그를 달래기 위해 무엇이든.
무슨 떡밥인 거지?
이럴 순 없어. 단지 무서운 예감이 들었을 뿐인데 결국 무슨 일이 생길 줄 알았어. 근데 이건 너한테도 너무 위험한 일이야. 내가 이 위험한 힘의 원천을 찾아내는 동안 넌 힘을 최대한 빨리 올려.
더 강해져야지 깰 수 있는 건가? 오, 챕터 2가 시작되었다. 요쪽으로 굴려? 골라버려! 오, 잠깐만. 뭐야, 원샷인데 이거는? 잠깐만, 이거 은근 재밌어. 가라! 누가 이기는지 한번 붙어보자구. 오, 멈추기까지? 삽으로 자꾸 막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럼 얘로.